채무자가 사망 시 경매 개시 전에 채무자가 사망한 경우 강제경매일 때는 채권자가 승계집행문을 부여받아서 경매를 신청하면 된다. 임의경매는 채권자가 대위하여 상속등기를 후 상속인을 채무자 또는 소유자로 경매를 신청하면 된다. 이번에는 경매 개시 후에 채무자가 사망하면 어떻게 된가? 이럴 때는 민사집행법 제오십이조 제일 항을 보면 강제경매를 개시 후에 채무자가 사망한 경우 경매를 계속 진행할 수 있다. 다만 상속인에게 송달을 해야 하며 이 경우 승계집행문은 필요 없으나 상속인이 없거나 상속인이 소재가 불분명하면 특별대리인을 선임해야 된다. 대법 칠십 다 일팔구사 판결 내용이죠. 근저당권 등의 임의경매 개시 후에 채무자가 사망한 경우는 경매로 계속 진행할 수 있다. 결국은 법원경매 같은 경우도 경매를 개시하기 전에, 경매 기입 등기를 하기 전에 사망했다면 상속인을 대상으로 상속등기 후 경매를 신청할 수 있지만 경매 개시 이후에는 그 상속인에게 그대로 효력이 미치기 때문에 상속등기 없이 경매를 진행할 수 있는데, 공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 이 압류재산 공매로 체납처분 압류하고 이루어지게 되면 법원 경매는 이 근저당이 설정이 됐다. 그리고 나서 경매 개시결정 기입 등기는 주등기로 이루어져요. 그러나 공매는 부기등기로 이루어지게 되죠. 그래서 이 압류가 마쳐진 후에 체납자가 사망한 경우에 세무서장은 대위에 의한 상속등기를 하지 아니하고 공매 공고를 촉탁할 수 있다. 이거는 국세징수법 제이십칠조 제일 항, 지방세징수법 제사십조 일 항이죠. 체납자가 사망한 후 체납자의 명의 재산에 대하여 한 압류는 그 재산을 상속한 상속인에 그대로 미친다. 그래서 국세징수법 제이십칠조 이 항과 지방세징수법 제사십칠조 이 항이기 때문에 공매 같은 경우는 압류가 이루어지고 나가지고 체납자가 사망을 하더라도 별도의 상속등기 없이 자동으로 그 효력이 미친다는 게 이 법적 근거죠. 이렇게 해서 법원 경매는 근저당을 설정하고 나서 채무자가 사망하면 상속등기를 한 다음에 경매를 신청을 해야 돼요. 근데 이 압류재산 공매 같은 경우는 한번 압류가 있다면 공매 공고등기를 할 때에 그 사이에 아, 체납자가 사망을 했더라도 이 상속등기 할 필요 없이 공매를 진행할 수 있다는 것이 국세법 제이십칠조 일 항과 지방세징수법 사십칠조 일 항 그리고 이 항과 제이 항의 그런 내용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이 알고서 진행했으면 좋겠다.